왕별입니다. 오늘은 듀얼 모니터 설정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두 개의 모니터를 본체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바로 인식을 합니다. 바탕화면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디스플레이 설정의 화면이 나오는데요. 여기에서 자신이 편하도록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1과 2의 위치를 바꾸고 싶어서 2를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고 난 뒤에 이렇게 옮겨 보았습니다. 자유자재로 옮길 수 있고요. 그리고 스크롤을 내리고 여러 디스플레이에서 디스플레이 확장과 복제를 할 수 있습니다. 식별이라고 이제 내가 위치한 것이 모니터가 1인지 2인지 확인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식별을 누르시면 아, 이 모니터는 1이구나, 이 모니터는 2구나 하고 알 수가 있습니다. 네이버 모바일에서 골뱅이 왕별을 검색하시고 난 뒤에 펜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